Subscribe me.
인체 탐험? 뼈에 구멍이? 박사님, 혈관을 따라 다리뼈로 갈 수 있나요?
물론이지. 뼛속에도 혈관이 있단다. 뼛속의 골수에서 혈액세포를 만들어낸다고.
아, 네! 넙다리뼈로 갈게요. 아, 박사님, 뼈 속에 물 같은 액체가 있어요.
뼈의 관절 사이에 있는 관절액이야. 걱정할 거 없어.
으이그, 박사님이 손가락이나 팔다리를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는 건 관절 때문이라고 하셨잖아. 박사님, 세균들이 보여요.
뼛속에 칼슘 성분을 빨아들이고 있어.
녀석들 때문에 쌤의 뼈가 약해진 거야. 으유유. 어서 세균들을 없애자. 나노레이저 발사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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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녀석들이 꼼짝도 안 해! 박사님, 레이저 공격이 듣질 않아요. 박사님? 통신장애야. 어떡하지? 소피, 뼈가 단단한 건 칼슘 때문이고, 그래서 칼슘을 흡수한 녀석들이 뼈처럼 단단한 거지. 그렇다면 해머건으로 부수자! 좋았어! 나노 해머건 작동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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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단단해서 깨트릴 수가 없어! 케빈, 칼슘을 좋아하는 녀석들이니까 밀크 레이저를 써보자. 알았어. 야! 야! 맛 좀 봐라! 효과가 있어, 케빈! 계속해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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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! 이제 나가자!
박사님!
케빈, 소피, 어떻게 됐니?
세균들을 모두 물리쳤어요!
잘했다.
네! 샘의 코 속 모세혈관으로 빠져나갈게요, 박사님.
안 돼! 혈소판들이 몰려들어 상처를 막고 코피가 멈췄어.
그럼 어떡하죠?
어서 폐혈관으로 가. 샘이 숨을 내쉴 때 이산화탄소와 함께 빠져나오는 게 좋겠어.
네, 박사님! 곧 심장이야! 콱 잡아! 박사님! 허파꽈리에 도착했어요!
샘, 심호흡을 한번 해볼까?
갑자기 왜요? 이제 통증도 없어졌는데.
건강을 위해서. 자, 후, 후.
아이 참, 박사님! 지저분하게 자꾸 왜 이러세요?
미안, 미안. 샘, 뼈가 튼튼해지려면 적당히 운동하고 칼슘이랑 단백질이 많이 든 음식을 먹어야 해. 이런 것들.
죄다 싫어하는 건데.
박사님!
수고했다. 세균이 어떻게 몸속에 침입했는지 알아봤더니 이게 원인이었어. 헬륨가스와 함께 몸속으로 퍼진 것이었지.
대체 이 풍선은 어디서 난 거죠? 놀이동산이야! 어서 가자, 소피! 아, 다녀올게요, 박사님!
수상해.
자, 너도 받고. 들이마신 다음 말해봐. 엄청 재밌는 목소리가 나올 거야. 완전 웃겨. <laughs> 그만 다른 곳으로 옮기자. 왜 자꾸 옮기는 거야? 여기 아이들도 많은데. 계속 우리를 쫓아다니는 녀석들이 있잖아. 보스가 녀석들이 눈치채지 못하게 한 곳에 오래 머물지 말라고 하셨다고. 오, 그렇게 깊은 뜻이?
깊은 뜻은 무슨 깊은 뜻? 위치 추적기가 있는 줄은 몰랐을걸?
그 치밀한 녀석들. 하지만 나도 그렇게 호락호락 잡히진 않을 거라고. 준비해. 준비해. 아, 참. 얍. <laughs> 잘했어. 이제 우릴 쫓아오지 못하겠지? 가자.
소피! 하늘 풍선 발사! 됐어!
소피, 악당들을 찾아봐!
12번 국도야. 최대한 가까이 갈게.
알았어!
저기다!
좋아, 나노로봇 출동!
아!
<laughs> 그러게 나쁜 짓은 왜 해?
나를 방해하다니 못 참아!